올가을에 씨 부면은 내년 봄 되면 올라와요.
예.
그 올라오면 이제 그걸 키워서 여기다 이제 심어요. 심어가지고 이제 접붙이는 거예요.
지금 이거 이제 올 봄에 찔레,
올 봄은 4월 달이면 또 저 작년같이 그렇게 딱 나와요.
아니, 요거 지금 찔레 올 봄에 찔레를 심었어요?
예, 심었어요.
어디 있는 걸 뽑아가 심었어요?
우리 밭에다가 모종을 버요.
예.
모종을 버가지고 이제 거기
그 모종 언제 벗는 거라요?
그거는 이제 봄에, 아니 봄에가 아니고 이제 조금 더 있다가 버요. 가을 되면 버.
예.
가을에 부면 내년 봄 되면은 올라와요.
예.
올라오면은 한 요 정도, 요 정도 크면은 싹 뽑아가지고 이제 갖다 옮기 심어요.
예. 요 포트에 한 개씩 옮겨 심네요.
예, 예. 한 개씩 옮기 심어가지고 이제 요거 이제 이렇게 키워가지고 접붙이는 거예요.
접은 언제 붙였어요?
저거 이제 막 어제 여기 다 붙였어요.
어제 다 붙였어요.
예. 어제 여기 다 붙였고,
그러면 요거 자르는 걸 언제 잘라요?
자르는 거는 이제 설 전에,
설 전에요?
예. 설 세기 전에 이제 잘라.
예.
그러면은 이제 설 세고 나면 따뜻하면 눈이 이제 막 터져 나와.
예. 그거는 이제 봄에 한 4월이나 5월달에 파네요.
예, 예, 그렇죠.
아, 그렇다, 그죠? 그때 그거를 이제 소매로 사는 사람들은 뭐 한 포기에 8,000원, 10,000원 할 수도 있고, 그죠?
예, 그렇죠.
포트로, 그죠?
예.
여 지금 보자, 이거 하우스 요거 하면은 한 몇 평 되겠어요?
글쎄요, 이거
석동리 안 들어갈 건데 600평이에요.
석동 600평에 석동 안 들어갈걸요?
예, 두 동 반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럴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한, 그래도 이게 한 200, 300평 안 돼도 250평은 되겠네요. 이 포트 한 몇 개 들어갔어요?
한 200평 가까이 될 거예요. 가영에도 빼고, 이쪽에 빼고, 뭐, 이렇게 양쪽에 빼고 나면은 한 200평 될 거예요.
아, 200평. 예. 그렇다, 그죠? 포트에 몇 개 들어갔어요?
여기 한 8, 9천 개?
와, 9,000개요?
예. 포트는 그렇게 들어가도 이제 또 찔레 심어서 살아야 되고, 죽으면 한 일이, 여기 죽은 거 많잖아요.
예. 맞아, 맞아. 죽은 게 있더라고요.
예. 죽으면 또 한 일이고, 찔레가 죽으면, 예.
이런 데 없어. 예.
그러고
그럼 70%는 나와요?
70%는 나오죠.
한 80% 나오겠다. 그죠? 저 보니까.
예, 7, 80%는 나와요.
아, 80%.
근데 이제 접붙여 가지고도 또 접이 안 되는 데도 있거든.
그리 이것저것 따지면은 한 70%?
70%야.
예.
그럼 여기 그러면은 70%는 8, 7, 한 6,000개나 나오겠다, 그죠?
6,000개는 좀 넘게 나올 거예요.
6,000개, 그죠?
예.
6,000개 나오면 여기에다가 지금 뭐 소매는 다 판다 생각하면 괜찮은데, 그죠?
그렇죠.
도매로 또 나가니까, 그죠?
도매로 나가는 거는 좀 허래야 또 그 사람들도 가져가가 냉겨 먹지.
자기들도 또 마진을 붙이가 장사를 해야 되니까요.
<laughs> 맞아요.
도매가는 그때 작년에 4,000원, 5,000원 했어요.
도매가요?
예.
도매 가격이 장사들 모조리 막 이제 이렇게 캐주는데,
예. 약 다 치세요.
3,800원, 아, 들쳤어요.
취소, 빨리 취소.
예.
약태로 갑니까?
약타로. <laughs> 3,000, 예, 예, 예.
아, 그 4,000원 가까이 친다, 그죠? 4,000원 하면 도매가 나가 보면은, 6,000개도 큰 재미가 없네. 소매 좀 팔아야 되는 그죠?
그렇죠. 소매 좀 팔면은 좋지만은 그건 어렵지.
소매 작년에 그때 7, 8,000원 팔았어요. 아, 원래 참, 원래.
그거는, 예, 예.
원래 제가 유튜브 올려드렸죠.
예.
한 7, 예, 8,000원, 그죠?
8,000원 올려놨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런 이제 8,000원도 받고, 뭐, 10,000원도 받고,
이제 크기 따라도 좀 다르니까요.
예. 그, 이제 인터넷 보고 왔다 하는 사람은 8,000원 이렇게 8,000원에 주고,
예. 인터넷에서 10,000원 넘게 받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많지요.
예, 10,000원 넘게 받죠.
10,000원씩은 보통 10,000원씩 받아요.
예, 맞아요.
그러면 이제 장사하는 사람이, 저기, 25,000원, 2만 뭐,
아, 2만 몇천 원도 받아요?
예, 예, 이제 작은 거는 본전 조금 넘어가 이제 한 뭐, 10,000원, 10,000원 정도 되면 팔고, 좀 좋은 게 있잖아요.
예. 예.
좋은 거 이제 굵고 좋은 거는 15,000원, 뭐 20,000원, 뭐 소매로.
맞습니다. 소매니까, 그죠? 자, 그 사람도 일당도 나와야 되니까요. 아이고, 이거 지금 꽃 한 몇 가지 돼야 하네요.
꽃이 여러 가지요.
이거 5가지 넘죠?
예, 5가지 넘어요.
예. 자, 제가 올 봄에 유튜브에 한번 올려드린 밭입니다. 내년 되면 또 장미가 생산됩니다.